조금 노후된 아파트들 위주로 많이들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실제적으로 새 아파트하고 노후된 아파트하고 비교해 봤을 때 가격 상승폭이 어떤 게 크냐. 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전략가들의 신성민입니다. 자, 오늘 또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소식을 전달해 드리고자 오늘 방송을 준비했고요. 최근에 아파트 거래량 자체가 조금씩 늘어나다 보니까 이 아파트 사고 파는 데 있어서 또는 아파트를 매수하는 데 있어서 대출을 활용하는 경우가 정말 많죠. 근데 특히나 올해 신생아 특례 대출이 나오면서 이 신생아 특례 대출을 활용한 9억 이하의 아파트들은 어떤 아파트들이 있는지, 그리고 신혼부부들이 이렇게 내 집 마련을 하면은 좋은 아파트들은 어떤 아파트들이 있는지, 투자용으로 또는 거주용으로 둘 다 만족할 만한 그런 아파트들은 어떤 아파트들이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다뤄보고자 합니다. 본격적인 방송에 앞서서 좋아요, 구독하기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되기 때문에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특례보금자리론, 작년에는 특례보금자리 대출이었고 이게 이제 작년 9월 달에 일반형이 종료되고 우대형만 올해 1월 달에 종료됐는데요. 특례보금자리 대출이 종료되고 이거를 대체할 대출 자체가 또 새로 나왔죠. 신생아 특례대출입니다. 신생아 특례대출 같은 경우에는 신혼부부이면서 아이가 출산한 지 2년 이내에 된 그러한 세대에서 특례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제도인데요. 작년에 특례보금자리 대출은 국민 전체를 대상으로 하고 금액에 따라서 또는 면적에 따라서 총 대출이 이루어졌다고 한다면은 올해 특례대출 같은 경우에는 신혼부부에 이렇게 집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최근에 아파트 거래량을 본다면은 특히 30대나 40대 자체가 아파트 매수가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신생아 특례대출 같은 경우에는 아이가 있는 집, 특히 아이가 태어난 지 2년이 안 된 그러한 신혼부부 자체의 이 특례대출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조건 자체도 많이들 알고 계실 겁니다. 신생아 특례대출 같은 경우에는 9억 이하의 아파트이고 85제곱미터 이하의 아파트이면은 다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신생아 특례대출을 받기 위해서는 부부 연소득 2억 원 이하이면서 가지고 있는 자산 자체가 4억 6,900만 원 이하이면은 신생아 특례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부에서는 신생아 특례대출 자체를 올해 1년 동안 한정해서 35조 원 정도를 운영한다고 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5월 달이긴 한데 5월 달 기준으로 신생아 특례대출 자체가 한 5조에서 6조 정도 이렇게 신생아 대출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앞으로도 조금은 여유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요. 신생아 특례대출을 활용한 신혼부부들이 내 집 마련을 할 만한 그런 아파트들은 어떤 아파트들이 있는지 본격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아파트는 중구 신당동에 위치하고 있는 신당동 약수하이츠 아파트입니다. 화면을 보면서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신당동에 있는 약수하이츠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지하철 3호선하고 6호선 더블 역세권이죠. 더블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는 대단지 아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대수 자체도 2000세대가 넘어가는 대단지 아파트이고 최근에 지금 현재 뭐 리모델링 추진을 하겠다는 이런 개발 호재까지 있기 때문에요. 지금 현재 신당동 약수하이츠 같은 경우에는 신생아 특례대출 9억 원 이하이면서 85제곱미터 이하이기 때문에 신생아 특례대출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아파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지하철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더블 역세권이죠. 약수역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입지 환경 자체도 굉장히 좋은 아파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신당동 약수하이츠 같은 경우에는 9억 이하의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평수로 따진다면은 지금 24평 아파트가 여기에 해당이 되고, 지금 현재 최근에 실거래된 금액도 한번 살펴본다면은 최근에 24년도 뭐 3월달, 2월달에 최근에 거래된 금액을 보면은 8억 8천, 8억 9천, 뭐 8억 8천, 7억 7천도 있고 8억도 있고, 실제적으로 실거래된 금액을 보면은 7억대 후반에서 8억대 중후반까지 스펙트럼이 좀 넓긴 한데요. 가격대가 좀 넓긴 한데요. 8억대 중후반이면은 무난하게 신당동 약수하이츠 자체를 매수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신당동 약수하이츠 같은 경우에는 방 2개, 화장실 1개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어떻게 보면은 거실하고 주방이 굉장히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구조의 아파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특히나 지금 현재 리모델링을 추진하려고 하는 움직임도 있기 때문에요. 실거주하면서 앞으로 투자 가치도 조금은 충분히 가능한 아파트가 바로 신당동에 있는 약수하이츠 아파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신당동 약수하이츠 24평 아파트 같은 경우에 최고가가 11억 7천, 뭐 11억 8천, 뭐 11억대 후반까지 올랐다가 지금 현재 가격이 어느 정도 9억대 이하로 떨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충분하게 가격 상승폭도 있는 그런 아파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신생아 특례대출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아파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첫 번째로 신당동에 있는 약수하이츠 아파트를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로 말씀드릴 아파트는 성동구 응봉동에 위치하고 있는 응봉 현대아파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응봉 현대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평수로 24평 아파트이고 지금 현재 방 2개, 화장실 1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린 아파트하고 비슷하긴 한데 방 2개, 화장실 1개 구조로 되어 있는데 거실 겸 주방으로 연결되어 있는 구조 자체가 굉장히 넓게 이렇게 구조가 펼쳐져 있기 때문에요. 거실 겸 주방이 굉장히 넓게 나와 있는 아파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자, 응봉 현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연식 자체가 좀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실거주하는 데 있어서는 뭐 주차 문제라든가 아파트 자체가 노후되어 있는 부분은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투자성 자체를 따지고 본다면은 가격 상승폭이 좀 큰 아파트, 왜냐하면은 노후된 아파트다 보니까 개발에 대한 압력, 특히 뭐 재건축이 가능한 아파트이기 때문에 아마도 재건축이 된다면은 굉장히 가치 상승, 투자 가치 자체가 굉장히 많이 상승할 그런 아파트가 바로 응봉동에 있는 현대아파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가격적인 부분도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응봉동 현대아파트 같은 경우에 24평 아파트 자체 최근에 실거래된 금액을 한번 본다면은 8억 2천, 8억 1천, 그리고 8억 1,500, 7억 8천만 원도 실거래가가 찍혀 있는데요. 지금 현재 뭐 네이버 매물이라든가 아실에 나와 있는 매물들을 본다면은 7억대 후반에서 8억대 중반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충분하게 지금 현재 신생아 특례대출에 들어가는 그런 아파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신생아 특례대출을 받는 경우에는 실제적으로 매수하는 금액 자체를 따지고 봤을 때는 평균적으로 한 3억대 중후반이면은 응봉 현대 아파트를 매수할 수 있지 않나 싶기 때문에요. 지금 현재 두 번째로 말씀드린 응봉 현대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좋은 아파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입지적으로 한번 본다고 하더라도 지금 현재 경의중앙선이긴 합니다. 응봉역에서 도보 한 5분 거리면은 이용이 가능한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는 아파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성동구 지역 자체가 강남으로의 접근성 자체가 워낙에 좋고 또 도심으로의 접근성 자체가 워낙에 좋은 지역이기 때문에요. 입지적으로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좋은 그런 아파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물론 신혼부부이기 때문에 신생아 특례대출을 받을 수 있는 신혼부부들이 이용하기 때문에 학군의 영향은 좀 덜 받기는 하지만 향후에 뭐 아이들이 좀 더 큰다고 하더라도 주변 학군들 자체가 굉장히 좋은 학군이기 때문에요. 아이들이 큰 이후에 학군도 굉장히 좋은 지역의 아파트가 바로 응봉 현대 아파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린 아파트는 중구 황학동에 위치하고 있는 롯데캐슬 베네치아 아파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황학동 롯데캐슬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24평형 아파트이고 방 2개 화장실 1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24평 아파트인데 방 2개 화장실 1개 구조로 되어 있고 세대수 자체도 한 1800세대가 넘어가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롯데캐슬 베네치아 같은 경우에는 역세권에 위치한 아파트가 아니긴 한데 제가 추천드린 이유 자체는 뭐냐면은 황학동 롯데캐슬 같은 경우에는 거주 환경 자체가 워낙에 좋다 보니까 제가 신생아 특례대출을 활용한 내 집 마련을 하는 데 있어서 제가 추천드리는 세 번째 아파트로 선정을 했습니다. 황학동 롯데캐슬 같은 경우에는 지하철역하고의 거리는 좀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앞에 청계천이라든가 주변의 환경이라든가 인프라 자체, 거주 환경 자체가 워낙에 살기 좋은 아파트이다 보니까 제가 황학동 롯데캐슬 아파트도 추천을 해드렸는데요. 가격적으로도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황학동 롯데캐슬 24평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실거래된 금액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24년도에 보면은 8억 1천, 그다음에 8억 4천, 8억 4천, 8억, 그리고 뭐 7억 4천 5백, 그 전에도 본다면 뭐 7억대 후반대, 7억 8천 뭐 이렇게 돼 있는데요. 지금 현재 황학동 롯데캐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매물들 올라온 것들을 보면은 8억대 초반에서 중반, 그리고 조금 비싼 것들 같은 경우에는 9억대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신생아 특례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은 충분한 아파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지금 현재 황학동 롯데캐슬 같은 경우에는 최고가 대비해서 지금 현재 가격으로 따진다면은 상승할 수 있는 폭 자체는 한 2억, 2억에서 한 2억 5천 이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들어간다면은 실거주에 조금 더 만족하고 나는 조금 새 아파트에 살고 싶다, 이러한 분들에게는 조금 맞는 아파트이지 않나 싶어서 제가 세 번째로 중구 황학동에 위치하고 있는 롯데캐슬 베네치아 아파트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번째로 말씀드릴 아파트는 성동구 하왕십리동에 위치하고 있는 한진 해모로 아파트입니다. 한진 해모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지하철 2호선 상왕십리역에서 도보 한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는 아파트고, 평수로는 23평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방 2개, 화장실 1개 구조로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거실 겸 주방 이렇게 넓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의 아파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네 번째로 말씀드린 이 한진 해모로 아파트 또한 실거주하기에 굉장히 좋은 아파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왜 그러냐면은 주변의 지하철역과의 거리, 역세권 아파트이면서 주변 환경, 녹지 환경 자체가 워낙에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거주 환경 자체가 좋은 아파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대신에 아파트 자체는 조금 노후된 아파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연식이 좀 되다 보니까 그 아파트 내부는 그렇게 좋은 그러한 컨디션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주변 환경 자체가 워낙에 좋기 때문에요. 입지 환경 자체가 좋은 아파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지금 현재 한진 해모로 아파트 23평형 아파트 가격적으로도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진 해모로 아파트 최근에 실거래된 가격을 한번 살펴보면은 8억 1,500, 뭐 8억 7천, 6억 7,800, 6억 8천 있는데 아마도 이거는 특수관계인 거래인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실거래된 금액을 본다면은 8억대 초반 아니면 7억대 후반 이 정도 선에서 실거래가 됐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최근에 이제 매물 나와 있는 것들을 본다면은 7억대 후반에서 8억대 초반 중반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요. 충분하게 내 집 마련을 한다면은 신생아 특례대출에 들어가는 그런 아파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네 번째로 말씀드린 하왕십리동에 위치한 한진 해모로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거주 여건에 조금 더 목적을 많이 두시는 그러한 신혼부부에게 맞는 그런 아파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가격적으로 최고가 대비해서 최고가가 아마도 10억 선에서 거래가 되고, 최근에 거래된 금액을 본다면은 한 8억대 초반 그리고 7억대 후반에서 거래가 됐기 때문에 상승할 수 있는 폭 자체는 아마도 2억 선, 2억 5천, 많아봐야 2억 5천 선 이렇게 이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어찌됐든 주변 환경 자체가 워낙에 좋기 때문에요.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고 녹지 환경이라든가 주변 환경 자체, 그리고 향후에는 학군 자체도 워낙에 좋기 때문에요. 거주 환경에 조금 더 목적을 두신 분들 같은 경우, 신혼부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왕십리동에 위치하고 있는 한진 해모로 아파트도 조금 생각해 볼 만한, 추천할 만한 그런 아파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말씀드릴 아파트는 강남 3구죠. 강남 3구에 속해 있는 아파트인데 바로 송파구 풍납동에 위치하고 있는 신성 노바빌 아파트입니다. 신성 노바빌 아파트 25평형 아파트인데요. 방 3개, 화장실 1개 구조로 되어 있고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굉장히 좋은 아파트이면서 거주 환경도 굉장히 좋은 아파트이기 때문에 강남 3구에 속해 있긴 하지만 제가 다섯 번째로 추천할 만한 그런 아파트여서 다섯 번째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성 노바빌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지하철역하고의 거리는 조금 있습니다. 더블 역세권인 천호역을 이용해야 되는데 천호역과의 거리는 조금 있지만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은 영구 한강 조망이 가능하고 한강공원을 바로 걸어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거주 환경 자체가 굉장히 좋은 아파트가 바로 이 신성 노바빌 아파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 지하철역하고 거리가 있어서 지하철을 이용하기에는 좀 불편한 감은 있지만 지하철을 뺀 나머지 대중교통이라든가 아니면 차량을 이용했을 경우에는 바로 올림픽도로를 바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요. 나머지 교통 여건 자체는 굉장히 좋은 아파트가 바로 신성 노바빌 아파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가격적으로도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실거래된 금액을 한번 보면은 뭐 7억 9,300 그리고 10억 4천인데 이거는 3년 전에 거래된 실거래된 금액이고 3년 전에 뭐 10억 4천, 11억 8,500, 9억 8,500 이렇게 거래했는데 최근에 실거래된 사례를 보면 7억 9,300인데 제가 매물을 한번 살펴보니까 최근에 매물 나온 것들을 본다면은 한 8억대 초반, 8억대 중반 사이에서 매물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요. 신생아 특례대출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강남 3구에 송파구에 25평 아파트가 8억대에 살 수 있다? 저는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보고요. 최근에 신성 노바빌 같은 경우에 실거래된 금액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최고가가 기준으로 했을 때는 11억 8,500, 거의 12억대까지 육박했기 때문에 8억대까지 떨어졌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그만큼 상승할 수 있는 폭 자체가 굉장히 큰 그런 아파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실거주 그리고 투자성으로 따져봤을 때는 굉장히 눈여겨볼 만한 그런 아파트가 바로 송파구 풍납동에 위치하고 있는 신성 노바빌 아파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아무래도 강남 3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조정 대상구역에 들어가 있는 그런 아파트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신생아 특례대출을 받는 경우에는 신혼부부거나 아니면 생애 최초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요. 생애 최초 같은 경우에는 LTV 80%까지 가능한 지역이 아무리 조정 대상구역이라고 하더라도 LTV 80%까지는 가능하기 때문에 대출은 받을 수 있는 만큼 풀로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조정 대상구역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어느 정도 자금적인 여력이 된다면은 송파구 풍납동에 위치하고 신성 노바빌 아파트 조금 눈여겨 보신다면은 거주 환경이라든가 투자성 둘 다 만족할 만한 그런 아파트가 바로 송파구 풍납동에 위치하고 신성 노바빌 아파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신생아 특례대출을 활용할 수 있는 9억 이하의 아파트 그리고 85제곱미터 이하의 아파트들은 어떤 아파트들이 있는지, 그리고 그런 아파트들 중에서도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으면서 입지 여건은 거주 환경 자체가 좀 좋은 아파트들, 그리고 투자 가치로 따졌을 때 어느 정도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아파트들은 어떤 아파트들이 있는지 좀 살펴봤는데요. 지금 현재 제가 대체적으로 아파트를 많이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조금 노후된 아파트들 위주로 많이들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실제적으로 새 아파트하고 노후된 아파트하고 비교해 봤을 때 가격 상승폭이 어떤 게 크냐, 그렇다면은 노후된 아파트들이 가격 상승폭은 클 겁니다. 왜냐하면은 앞으로 재건축이 됐든 리모델링이 됐든 이런 개발의 호재를 힘입어서 가격 상승할 수 있는 폭 자체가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지금 현재만 놓고 본다면은 재건축이 어떻게 보면은 뭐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도라든가 아니면은 여러 가지 규제가 걸려 있기 때문에 재건축 자체만 놓고 본다면, 또는 오래된 노후된 아파트들 자체 어떻게 보면은 미운 오리에 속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긴 하지만 이 미운 오리 자체가 향후에 나중에는 분명히 백조로 변신할 수 있는 그러한 시기가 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요. 신혼부부들 같은 경우에는 어찌됐든 아직은 젊기 때문에 몸테크를 조금 한다는 생각으로 이런 노후된 아파트들 들어가셔가지고 향후에 개발 호재를 볼 수 있고, 또 거주 환경도 대부분 역세권 위주로 제가 말씀드리고 거주 환경 자체가 좋은 아파트들 위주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신생아 특례 대출을 활용해서 내 집 마련을 했을 경우에 거주 환경 그리고 투자성까지 갖춘 그런 아파트들은 많지 않기 때문에요. 오늘 방송에서 말씀드린 5개 아파트 좀 눈여겨보시고 임장활동을 통해서 내 집 마련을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오늘 방송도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이 시간에도 좋은 지역들, 좋은 아파트들, 그리고 좋은 투자 상품이 있고 좋은 정책들이 나온다면 방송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